안녕하세요, 웅순입니다. 이천십구 년 엘비그룹주에 투자를 시작한 이후 지금처럼 많은 진 회장 관련 비방을 본 적이 없습니다. 심지어 장기 투자자들의 집합소라 할 수 있는 오인한 카페에서조차 비난이 도를 넘는 수준이더군요. 어제 엘비는 노터스 인수 공시를 발표했습니다. 그 후 노터스는 시외 하한가를 시작으로 금일장도 하한가를 향해 달려가고 있습니다. 참으로 안타까운 일이 아닐 수 없지요. 이제는 엘비 주주들 뿐만 아니라 노터스 주주들에게서도 욕을 먹게 생긴 진 회장입니다. 그렇다면 진 회장은 각종 비난에도 불구 왜 이리 엠앤에이에 몰두하는 것일까요? 전환사채 남발하며 최근 인수한 기업만 지트리비엔티, 에프에이, 노터스 세 가지입니다. 빚이 아닌 순수 자본에 의한 인수라면 주주들이 난리치지 않을 텐데 계속해서 사채를 끌어오다 보니 아무래도 비난이 끊이지 않습니다. 과연 사채놀이로 본인과 업자들의 배를 불릴 목적으로 이런 행동을 반복하는 것일까요? 누구나 현상을 해석하는 시각이 다르겠지만 제가 보는 관점에서의 진 회장은 마음이 급해 보입니다. 코로나 발병 이후 리보세라닙 임상이 정체된 상황에서 에이치엘비의 근간이 흔들릴 수 있는 위기였는데 이를 뜻하지 않게 나노젠의 코로나 백신 개발로 타개하고 있습니다. 나노젠이 나서주지 않았더라면 지난 이 년간 엘비뿐만 아니라 넥사도 아무런 호재 없이 흐르기만 했을 것입니다. 나노코박스는 임상 삼 상까지 완벽히 마친 단백질 재조합 백신입니다. 코로나 바이러스를 종결시킬 차세대 백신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시작은 모더나 화이자가 했지만 종결은 나노코박스가 시킨다면 그 기업의 역량은 얼마나 커야 할까요? 전 세계를 대상으로 해야 할 텐데 말이지요. 나노코박스가 현재 허가가 되느냐 마느냐의 목전에 있는 상황인데 그 사이 진 회장이 급하게 인수한 기업들의 성격을 보면 전부 백신과 무관하지 않은 업체입니다. 물론 리보세라닙이 정상적으로 시판되며 자본이 많이 쌓인 상태에서 코로나 백신 개발에 뛰어들었으면 사채를 남발할 이유도 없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코로나 팬데믹으로 병상도 부족한 상황이라 위암, 간암, 선낭암 등 제대로 임상을 진행하기가 어려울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코로나가 종결되지 않으면 리보세라닙은 계속해서 정체되는 상황에서 급하게 돈을 끌어와서라도 결단을 내리지 않으면 안 될 처지인 셈이지요.
반복되는 전환사채와 리픽싱에 주주들은 지쳐나가 떨어지고 있습니다. 주주가치 제고를 전혀 하지 않는 기업의 회장은 비난받아 마땅합니다. 때 맞추어 게시판에는 비난의 목소리가 최고조에 이르렀습니다. 대주주 양도세를 핑계로 세력은 자전거래를 반복하며 물량 빼앗기에 혈안입니다. 망한 기업이라면 이러한 모습이 전혀 보이지 않을 것입니다. 게시판의 욕은커녕 색을조차도 없어야 합니다. 단순히 주식장사 사기꾼이라고 생각하기엔 벌어진 판때기가 너무도 큽니다. 저 또한 힘들긴 마찬가지입니다만 지금 시점이 엘비그룹주는 보릿고개가 아닌가 싶습니다. 기업 회장은 주주들 불만을 뒤로하고 미친듯이 백신 관련 기업을 인수하고 있고 세력은 게시판을 회사 욕으로 도배하며 흔들고 있습니다. 개인이 내놓은 물량은 그대로 외인이 흡수합니다. 힘없는 소작농은 한 해 수확한 쌀을 다 빼앗기고 보리가 여물기만을 기다리고 있는 것입니다. 과연 지금처럼 수탈이 심하다고 순진하게 쌀을 내놓는 것이 올바른 결정일까요? 넥사의 최대 주주 진양곤 회장은 약 육 점 삼 퍼센트의 지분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대 주주인 프랑스 소시에테 제너럴은 약 사 점 육 퍼센트의 지분을 차지하고 있는데 최근 그 수량을 계속해서 늘리고 있습니다. 이대 주주의 지속적으로 늘어나는 지분이 진 회장 입장에서는 골치일 것입니다. 다른 반찬 눈독 들일 때 자칫 잘못하면 본인 밥그릇을 빼앗기는 상황이 올 수 있기 때문입니다. 엠앤에이 전문가답게 이에 대한 대책을 내놓을 것입니다. 재미있는 상황이 연출되려면 계속해서 에스지증권의 행보를 관찰해야 합니다. 진 회장의 평단은 일만 원 미만이지만 에스지의 평단은 이만 원 초반대입니다. 그들이 지속적으로 지분을 늘린다는 것은 적어도 셋에서 다섯 배 이상의 수익성을 판단하고 들어왔을 것인데 생각보다 대주주의 지분이 높지 않으니 이참에 계속 긁어모아 빼앗아 보자는 의도도 있을 것입니다. 우호 지분이었던 호난의 이탈이 진 회장에게는 아쉬운 대목이 될 것입니다만 아직 삼 대 주주로 호난의 배우자인 홍반이 남아 있습니다. 넥사가 나노젠의 지분을 보유하고 있지 않았더라면 에스지가 들어올 이유도 없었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주가 또한 현재 엘비 형제들 마냥 큰 변동 없이 움직이겠지요. 갑자기 상한가를 찍더니 또 그만큼 줄줄 빠지듯이 변동성이 크다는 것은 세력이 의도적으로 개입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가장 많이 조정받는 종목이 가장 높게 튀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이십팔 일 에이치엘비그룹에 따르면 올해 들어 인수합병 세 건을 연달아 진행함에 따라 신약 개발을 위한 가치사슬 에이치비에스를 완성할 수 있게 됐다. 신약 개발 및 상용화는 통상 연구, 비임상, 임상개발, 제조, 유통 등 다섯 단계로 이루어진다. 진 회장의 인수합병 전략을 토대로 에이치엘비그룹은 신약 개발의 전주기에 모두 참여할 역량을 갖췄다. 신속한 의사소통 및 협력이 이루어지는 그룹 안에서 대부분의 절차를 진행함으로써 신약 개발에 필요한 비용과 시간을 절감할 수 있게 된 셈이다. 진 회장의 인수합병 전략은 에이치엘비그룹의 주력 신약들이 상용화될수록 가치를 드러낼 것으로 전망된다. 에이치엘비가 글로벌 권리를 확보한 코로나 백신 나노코박스가 베트남에서 긴급 사용 승인을 눈앞에 두고 있다는 점도 제약바이오 업계의 시선을 끌고 있다. 나노코박스는 향후 베트남뿐 아니라 세계 각국을 대상으로 허가 절차에 들어갈 것으로 전망된다. 경쟁력 있는 기업의 인수합병은 에이치엘비 실적에도 긍정적 영향을 미친다. 언제까지 가혹한 수탈이 계속될까요? 노터스를 인수하며 마침내 HBS 가치사슬을 완성했다는 기사를 믿어봐야 할까요? 몸집 불리기가 마무리되었다면 이제는 본래의 식구, 본래 기업의 가치를 높이기 위해 전력을 다해야 할 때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